쉽게 피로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는 환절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환절기란 철이 바뀌어 몸에 피로가 쌓이는 시기로 계절이 바뀌는 삼월에서 사월, 구월에서 십일월을 일컫습니다. 환절기에는 급격하게 변하는 기온 때문에 몸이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이로 인해 급격하게 피곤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 불면증, 안구건조증 등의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환절기를 무사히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외출 후에는 손을 씻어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건조한 공기로 메마른 기관지와 피부를 위해 따뜻한 물을 자주 섭취하거나 적정 온도 및 습도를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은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잘 해소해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급격한 날씨 변화를 대비해 외투를 준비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야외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상승을 위해 비타민을 섭취하고 면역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과로 또는 음주, 흡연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환절기 예방수칙과 함께 건강한 겨울나기 되세요.